11일차 볼게요. Mono, uni 이건 다 하나라는 뜻이야. 하나, 혼자 이런 뜻. Monarchy. 발음 monarchy 이렇게 되지. Monarchy. Mon 하면은 여기 이거 이제 표현이거든요. 하나라는 뜻이야. 그리고 arch는 통치자라는 뜻이야. 통치자. 그러니까 하나의 통치자만이 이제 통치하는, 얘는 군주나 제왕이야. 누가 2인자 뭐 이런 사람이 없어. 그리고 monologue라고 돼 있는데요. Monologue. Mono는 하나라는 뜻이고요. 로그는 말이야. 혼자서 하는 말이야. 혼자서 하는 말. 그래서 독백 또는 혼자서만 하는 긴 이야기를 monologue라고 얘기해요. 그래서 monologue, monologue. Logue는 말이고 mono는 하나. Uni, on 이렇게 돼 있거든요. Uni는 하나로 된이란 뜻이야. 하나. 하나로 되어 있는 거야. 그래서 전부 다 하나로 결합한 거기 때문에 결합, 조합, 동일한 관심사나 목표를 가진 어떤 단체, 그런 게 뭐 조합이지 뭐. 결합 이런 뜻 있어요. Union. 연합, 결합 이런 뜻. Unique 같은 거는 잘 알지? 독특한이란 뜻인데 유일무이하고 하나밖에 없다라는 뜻이에요. Unique. 그 다음에 unify. Unify는 하나로 되게 하다라는 뜻이에요. Fy는 뭐뭐화하다, 뭐뭐 하게 하다. 그러니까 make의 의미지. 그래서 하나가 되게 하는 거니까 통일하다라는 뜻이에요. Unify. Unity. Unity 하면은 얘도 uni예요. Uni. 아까 union처럼 하나로 딱 된 거. 통일성, 조화, 단결 뭐 이런 뜻이지. Unity. 그래서 하나의 유닛 이렇게 되면은 어떤 편성의 하나의 단위 이런 걸 유닛이라고 얘기하지. 그 다음에 universe. Universe는 하나고요. Verse 같은 경우는 이거 돌다라는 뜻 있거든. Turn. 돌다. 뭔가 도는 거야, 얘들아. 하나의 힘에 의해서 돈다. 이거 뭐냐면 우주야, 우주. 여기 보면 한 덩어리가 된 것이라고 돼 있거든요. 이렇게 돌면서. 그러니까 우주는 뭔가 돌잖아, 그지? 그리고 또 한 덩어리가 됐다? 이건 이해가 쌤 잘 안 되긴 하는데 어쨌든 하나고 얘는 돌다라는 뜻이에요. 전세계라는 뜻도 있고 universe가. 여기 보면 bi, du, two I 이런 거 전부 다 이게 다 둘이라는 뜻이야. Two. 그래서 bicycle 하면은 이거 one, one이 두 개가 있는 거잖아. 그래서 두발 자전거가 bicycle이지. 요거 bike라고도 얘기하고요. Bi. Bilingual.
Ling는 이거 언어라고 생각하면 돼. 언어. 여기 tongue하고 혀라고 돼 있는데 혀라는 뜻이 언어라는 뜻이 있어요. 혀가 언어라는 뜻이 있거든. 그래서 ling 이렇게 되면은 language 이런 느낌이야. 그러니까 언어 같은 거. 그래서 두 개의 언어의 이런 뜻인데 이개 국어를 구사할 수 있는 이란 뜻이에요. Bilingual은. 선생님이 필리핀 사람을 친구를 알고 있는데 그 친구들은 이제 그 필리핀 사람들도 이제 bilingual이야. 그 원래 그 필리핀 언어인 따갈로그어를 말할 수가 있고 그 사람들은 영어를 다 말할 수가 있거든. 그래서 bilingual이지. 굉장히 부럽지. 그래서 이개 국어 구사자. 얘는 duplicate인데요. 우리가 plic 이거 저번에 접다, fold의 의미라고 했었어, 여러 번. Fold. 두 개를 똑같이 이렇게 접어놓은 거 생각해봐. 두 개를 똑같이 접어놓은 거. 그래서 얘는 복사하다, 복제하다 이런 뜻이 있어. 카피. 복제하다, 복사하다 이런 뜻. Duplicate. 두 개로 똑같이 접어놓는다. 똑같이 접어놓는 거야. Twilight인데요. Twilight. 두 개의 light라고 생각하면 돼. 빛. 두 개의 빛이 있다는 거야. 밤의 빛과 낮의 빛이 공존하는 거야. 그러니까 달도 약간 있는데 햇빛이 뜰라 그러고 이렇게 두 개의 빛이 공존하는 때. 그래서 황혼이나 땅거미, 어스름 이렇게 빛이 교차하는 시기, 그런 게 twilight지. 트위스트 하면은 얘도 두 개라는 뜻이에요. 두 줄을 갖다가 이렇게 두 개를 하나로 뭉치고 있지? 그래서 이게 두 가닥으로 되는 거. 그래서 얘가 꼬다, 감다, 비틀다, 트위스트. 그 다음에 tri 하면은 셋이라는 뜻이에요. Tri, 셋. 이거 많이 들어봤지? 트라이앵글. 우리 삼각형 모양으로 이렇게 돼 있는 거 악기 알지? 이렇게 땡땡 이렇게 치는 거. 그래서 얘는 삼각형. 앵글은 각이잖아. 각도 뭐 이런 거. 그 다음에 tribe. Tribe는 tri는 셋이에요. 근데 여기 잘 설명 봐봐. 그 로마가 그 세 개의 나라로 갈라졌단 말이지. 그래서 거기에서 유래됐다는 거예요. Tribe가. 그래서 부족이나 종족이 세 개로 갈라져 가지고 tribe가 그게 이제 종족이라는 뜻이 된 거래. Tribe. 그 다음에 triple. 얘도 세 개야. 세 개. 그래서 얘는 세 겹의, 세 배 이런 뜻이야. Triple. 그 다음에 trivial. 요건 선생님 설명 조금 어려운데 세 개가 하나로 만나는 이런 뜻이래. 세 개가 하나로 만나는. 그래서 누구나 모이는. 그래서 사소한, 뭐 이렇게 딱히 중요하지 않은, 누구나 모일 수 있는 곳, 뭐 이런 뜻인가 보네. Trivial. 그냥 사소한, 하찮은.
그 외에 숫자 접두사 한번 볼게요. Hemi, semi 이런 거 다 반이야, 이거. Semi, hemi 이런 거. 여기 hemisphere이라고 돼 있는데 hemisphere 하면은 반구라는 뜻이야. 반구. 반쪽이라는 뜻이지. 그 다음에 quad. Quad는 quad, quart 이런 거 전부 다 넷이라는 뜻이에요. 이건 넷, 사. 그리고 penta. 우리 펜트하우스 이거 들어봤지? 이거 왜 펜트하우스냐면요. 집을 보면 이렇게 집이 있다고 할 때 맨 위에 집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오각형으로 볼 수가 있거든요. 여기 지붕 밑에 집이기 때문에 나머지는 이렇게 일자로 생겼는데 그래서 맨 꼭대기층 집을 top층, 그거를 펜트하우스라고 얘기하는 거야. 오각형이라서 펜트하우스가. 그리고 펜타곤, 미국 국방성 건물이 이렇게 오각형으로 생겨 있거든요. 그래서 미 국방성. 얘가 대문자로 펜타곤이라고 쓰면 이거 미 국방성이란 뜻이에요. 펜타곤은 원래 오각형이란 뜻이지. 소문자로 쓸 때. 그래서 penta는 오라는 뜻이고요. Hexa는 여섯이야. 그래서 육각형은 hexagon이라고 불러요. 그 다음에 우리가 September이라고 할 때 sept가 일곱이란 뜻이거든요. 그런데 September는 9월이잖아, 얘들아. 얘가 왜 일곱인데 9월이지? 요거 왠지 선생님 알려줄게요. Octo도 여덟이란 뜻이에요. 그래서 문어 다리가 여덟 개라서 octopus라고 부르거든요. 문어. 발 여덟 개라서. 그런데 October이 8월이 아니라 10월이야, 얘들아. 그리고 November이 9라는 뜻인데 우리가 알고 있는 November는 아, Novem이 9인데 November는 11월이란 말이야. 여기까지 하고 공통점 한번 찾아봐. 여기 DEC, Decem, 뭐 DC 얘가 열이라는 뜻이거든요. 그런데 December는 12월이야. 10월이 아니고. 이게 왜 그러냐면 지금 둘씩 계속 밀렸다는 걸 알 수가 있거든요. 예전에는 원래 1월 달이 3월부터 있었대. March부터. March부터 해서 1월, 2월 이렇게 생겼던 건데 1, 2월이 새롭게 생겨서 이렇게 끼워 넣은 거래, 그게. 선생님 아들한테 들은 얘기거든. 그래서 1, 2월이 나중에 생겨서 끼워진 거야, 이거. January, February가. 그래서 얘네가 한 두 칸씩 밀리면서 얘가 두 칸씩 뒤로 밀려서 그런 거야. 그래서 원래 octo는 8, 그다음에 sept는 7, Novem은 9, 뭐 Decem은 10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decade 하면 여기 deca라고 돼 있지? 이거 10년이라는 뜻이에요. 그 다음에 centi, cent, centi 이거는 100이야. 우리 century 할 때 봤지? Century, 세기. 1세기는 100년을 뜻하는 거예요.
12일차 볼게요. 이번엔 형용사형 접미사라고 돼 있는데 꼬리 밑자잖아, 그지? 뒤쪽에다 붙이는 말이란 뜻이야. 그래서 얘를 뒤쪽에다 붙이면 형용사가 된다, 뭐 이런 뜻이지. 그래서 able, evil 이렇게 돼 있으면 뭐뭐 할 수 있는 이런 뜻이에요. 가능성이 있다는 뜻이에요. move가 움직이다고 able이 할 수 있는 거니까 움직일 수 있는 이란 뜻이지. rely 하면 믿다야, 신뢰하다. 그래서 reliable 하면 믿을 수 있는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얘는 할 수 있는이지. sensible 하면은 센스, 감각으로 뭐를 알 수 있는 이란 뜻이에요. 그래서 얘는 분별 있는 이런 뜻이에요. sensible은. sensitive하고 약간 다르거든요, 느낌이. sensible은 내가 감각으로 알 수 있는 이란 뜻이야. 그래서 분별할 수 있는 이런 뜻이야. 분별 있는. full이 들어가면 아주 많다는 뜻이에요. 꽉 찬, 풍부한. care. care 같은 경우는 주의잖아, 그지? 주의성이 많은 거야. 주의 깊은. hopeful 하면은 희망이 아주 꽉 찬 거지? 희망에 찬이고요. forceful 하면은 힘이 꽉 찬 거야. 강력한 이란 뜻이에요. less 같은 경우는 뭐뭐가 없는 이런 뜻이에요. 결핍 이런 거 뜻하지. countless, 셀 수 없는 거야. 셀 수 없는, 무수히 많은. 그리고 endless, endless love 이러잖아, 그지? 얘가 끝 없는. 뭐 ical 이렇게 끝나는 것도 다 그 형용사형 접미어예요. 그냥 어떤 성질인 이런 뜻이야. base 같은 경우는 기초니까 그냥 기초의, 기초적인 이런 뜻. 그 다음에 타입 하면 유형이거든요. typical 하면은 그 유형에 딱 들어맞는 이란 뜻이야. 전형적이라는 거는. 예를 들면 얘는 전형적인 미인상이다. 이러면 우리가 미인 하면 기준 이런 게 있잖아. 그 타입에 딱 들어맞는 이런 뜻이야. 딱 들어맞는. 그래서 얘가 전형적인 이런 뜻이 있어요. typical이야. typical 타입인데. 그 다음에 여기 ery, ary 뭐 이렇게 돼 있는 것도 전부 다 형용사로 끝나는 거야. family 같은 경우는 가족이잖아. 그래서 가족과 같은 이런 뜻이야. 그래서 family 뭐야? familiary. 선생님 발음 이상하겠지? familiar, familiar 하면 친근한. supplementary예요. supplement 하면 보충이라는 뜻이거든요. supplement 보충. Ary이 붙어서 supplementary 하면은 보충의 이렇게 돼. 형용사는 보통 뭐뭐인, 뭐뭐한 이렇게 니은으로 끝나거나 아니면 뭐뭐의 이렇게 해석이 되지. 그래서 앞에 있는 명사에다가 뭐뭐인의 이렇게 붙이면 돼요. 그래서 보충의. satisfactory. satisfact는 만족시키다잖아. 그지? 그래서 얘는 만족스러운 이런 뜻이야.
ly 같은 경우가 앞에 명사에다가 ly 붙이면 얘가 형용사가 되잖니, 얘들아? love에다가 ly를 붙이면 얘는 사랑스러운이 돼, 얘들아. 사랑스럽게가 아니라, 부사가 아니라 형용사로 되잖아. costly 하면은 cost는 돈이에요. 비용. 그리고 ly가 붙이면 형용사가 돼. 그래서 돈이 아주 많이 나가는 이런 뜻이야. 그래서 비싼, costly. timely 하면은 시간에 딱 맞는 이런 뜻이야. 시간에 딱 맞는 timely. 시기적절한 이런 뜻이고요. ous 같은 경우도 그런 성질인 하고서 그냥 형용사로 해석하면 돼. 뭐뭐인 또는 뭐뭐의. dangerous 위험한 이렇게 되지. ambitious. ambition은 ambition이에요. ambition. 야망. 그래서 야망 있는, 야심찬. 뭐 ate, it 전부 다 뭐뭐 성향인 이렇게 형용사로 해석하면 된다 이거예요. 그냥 형용사는 뭐뭐인, 뭐뭐의 이렇게 하면 되겠어. fortune 하면은 운이잖아. 운, 행운. it 이렇게 붙여서 fortunate 하면은 운 좋은 이런 뜻이에요. favor 하면은 호의나 호감 이런 뜻이야. 호의나 호감. 그래서 호감이 있는 거야, 내가. 내가 굉장히 호감을 가지고 있는, 그래서 매우 좋아하는 이런 뜻이에요. favorite 하면 내 취향의 이런 뜻이야. ant 같은 거 붙여도 형용사로. pleasant. 그래서 얘는 pleasant 되는데 please도 누구를 기쁘게 하다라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즐거운, 기분 좋은 이런 뜻이야. differ 하면은 다르다라는 동사예요. 거기다 ant 붙여서 different 하면 다른이 되고요. ish 이렇게 붙으면 그런 성향인, 얘도 형용사로 바뀌는데 ish가 붙으면 좀 약간 부정적인 느낌이 있어. 부정적 뉘앙스. 그래서 foolish, 바보스러운 이런 뜻이야. 그 다음에 self, 자기만 아는 이런 뜻이지. 이기적인, selfish, 어리석은, 약간 나쁜 말에다 붙였다는 거 알 수 있지? 얘도 ual 하면 al 이런 거 붙이면 형용사 돼요. nation 하면 국가잖아. 거기다 al 붙여서 national 하면은 국가의. 아까 선생님이 형용사는 뭐뭐인 또는 뭐뭐의 이렇게 해석된다 그랬어. spirit 하면은 영혼이나 정신이잖아. 그지? 추얼 하면 얘도 형용사 돼. 정신의, 정신적인 이런 뜻이 되고요. 그 다음에 ive, ative 이거 다 그냥 뭐뭐인 이렇게 형용사로 다 바뀌어요. 그런 성질로. active 하면은 행동하는 성질인 이런 뜻이니까 활동적인이에요. informative. inform 하면은 알리다라는 뜻이 있어. 알리다. information도 알려준 거예요. 알려준 거. 알려져 있는 거. 정보라 그러잖아. 그래서 얘는 informative 하면은 정보적인. 걔가 정보가 되는 이런 뜻이기 때문에 유익한이라는 뜻이 있어요. informative.
Y가 붙어도 마찬가지예요. Healthy 하면은 건강에다 y 붙였으니까 건강한. Risky 하면은 리스크가 위험이잖아. 그지? 위험한. ish 붙은 거 아까 선생님이 조금 약간 안 좋은 거라 했어. Like도 뭐뭐와 같은 이런 뜻인데요. 둘 다 뭐뭐와 같은이야, 이거. 뭐와 같은. Childish 하면 아이 같은이잖아. 그런데 얘는 약간 ish를 붙이면 좀 약간 나쁜 부정적 느낌이야. 그래서 아우, 정말 애 같네, 애 같아 이렇게 말하는 느낌이야. 그래서 유치한이라는 뜻이 있어요. Childish. 근데 childlike 하면은 어린이가 다 나쁜 거 아니거든요. 그래서 아이와 같은. 아까 얘는 애 같은 이런 뭔가 좀 부정적이지. 근데 아이 같은 뭐 순수한 이런 뜻이야. 천진난만한. 얘도 able, able, ative 이거 다 형용사로 돼요. 그래서 얘는 뜻이 두 개가 달라, 얘들아. Compare 하면 비교하다거든요. 그래서 comparable 하면은 비교될 만한 이런 뜻이야. 비교될 만한, 비교할 수 있는, 비교할 수 있는 대상. 근데 comparative 하면은 약간 뜻이 달라. 비교적인 이렇게 돼. Comparative, 비교적인. 그래서 상대적인 이런 뜻이 있어. 뜻이 둘이 완전 다르지, 이거는. 같지 않아요. 얘는 비교될 만한, 얘는 비교적인, 상대적인 이런 뜻이 있어. 요 대표적으로 또 뜻 다른 거 여기 나오네. Considerable. Consider는 고려하다라는 뜻이거든요. 고려할 만한 이런 뜻이거든요. 그러면 어떤 거를 요거는 고려할 만한 양이다. 고려할 만한 이야기다. 이거는 이제 상당한 양이라든지 상당한 어떤 원인이라든지 뭐 이렇게 이제 생각을 할 수가 있거든요. 근데 considerate 하면은 고려하는, 배려하는, 생각 깊은 이런 뜻이 있어. Considerate. 얘가 고려하다뿐 아니라 뭔가 숙고하다, 뭐에 대해서 깊이 생각하다 이런 뜻이거든요. 그래서 생각 깊은 이런 뜻이 있어. Considerate. Continue 하면은 계속된다는 뜻이잖아. 계속하다는 뜻인데 continual 하면은 얘는 빈번한, 반복되는 이런 뜻이 있어. Continuous 하면은 얘는 끊임없는 이런 뜻이야. 계속 이어지는 continuous, 계속되는. 얘는 횟수가 자주 있는 이란 뜻이고 얘는 끊어지지 않고 계속되는 이란 뜻이에요. 그 다음에 economy 하면은 경제잖아. 그지? 근데 economic 하면은 경제학의, 경제의 이런 뜻이야. 근데 economical 하면은 절약되는, 경제적인 이런 뜻이야. 이거 느낌 약간 다르다, 얘들아. 경제의, 경제학의 이런 뜻이고 얘는 어떤 게 절약성이 있는, 경제적인 이런 뜻이야. 그 다음에 history 역사에다가 붙였을 때 historic 하면은 역사적으로 중요한 이런 뜻이야. Historic. 역사적 가치가 있는 이런 뜻이고요. Historical 하면 그냥 역사의 이런 뜻이야.
이런 것들은 그냥 따로 외워야 되겠지. Industry 하면은 근면이란 뜻 있고요. 산업이라는 뜻이 있어. Industrial 하면은 산업의, industrious, industrious 하면은 얘는 근면한 이런 뜻이 있어. 뜻이 다르지, 얘들아. Intellect 하면은 지성이라는 뜻이 있거든요. 우리 intelli라고 얘기하잖아. Intellect. 근데 intellectual 하면은 지적인 이런 뜻이야. 근데 intelligent 하면은 총명한 이런 뜻이야. 근데 얘는 뭐 약간 비슷하긴 하다, 그지? 쟤네들은 완전 달랐는데. Respect 하면 존경하다 했잖아. 거기다가 able 붙인 거랑 full 붙인 건데요. Respectable 하면은 존경할 수 있는 이런 뜻이야. 존경할 수 있는. 존경할 만한 사람이다. 이렇게. 근데 respectful 하면은 존경을 가득 담아 이런 뜻이야. 존경을 표하는 이런 뜻이야. Respectful. 경의를 표하는. 그다음에 sense. Sense는 느끼다 또는 감각과 관련된 거거든요. 그래서 감각으로 느낄 수 있는, 그 말은 인지하고 지각하고 알 수 있는, 분별 있는 이런 뜻이야. 근데 sensitive 하면은 감각적으로 예민한 이런 뜻이에요. sensitive 하다는 거는 민감한 이런 뜻이고요. sensible은 감각으로 알 수 있는 이런 뜻이라서 분별 있는 뜻이 돼요. Society 하면은 사회거든요. 그래서 social 하면은 사회적인 이런 뜻인데 sociable 하면은 sociable, sociable 사교적인이네. 요거 스트레스 잘해야 되겠다. 선생님도 많이 헷갈리거든. 여기 스트레스 위치 보고 잘 하세요. Sociable이에요. Sociable. 사교적인. Literature이라고 돼 있는데 literature 하면은 문학이라는 뜻이에요. 근데 literal 하면은 문자 그대로의 이런 뜻이야. 문자 그대로. 문자로 쓴 거잖아. 문학이라고 하는 게, 그지? 근데 literacy 하면은 문학의 이런 뜻이 있어. Literal은 문자 그대로의, literary, literary 문학의, literate 이렇게 됐지? Literate, literate. 이거는 읽고 쓸 줄 아는 이란 뜻이에요. 이거. 요것도 잘 알아두세요. Literate. Succeed 하면 성공하다라는 뜻도 있는데 계승하다라는 뜻이 있어요. 그래서 왕위를 물려주고 이렇게 하는 거를 succeed라고 얘기하더라. 왕위를 계승하는 거. 옛날에 막 왕을 막 서로 막 그 왕의 자리를 노리고 막 이러다 보니까 자기 자식한테 왕을 못 물려주고 막 이런 경우가 있었잖아. 그래서 왕을 물려주는 게 그 성공한다고 생각해서 그런가? 그래서 succeed가 계승하다라는 뜻이 있어요. 계속해서 이어내려가는 거야.
그래서 successful 하면은 성공이 꽉 찬 거지, 그지? 성공적인이란 뜻이에요. 근데 successive 하면은 계승이 계속 이루어지는 이런 뜻이라서 연속적인이란 뜻이 있어요. 왕이 물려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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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는 거 다 succeed라고 얘기했어요. Imagine 하면은 상상하다예요. 그래서 imaginable, 얘는 상상할 수 있는 이런 뜻이야. Imaginative 하면은 얘는 상상력이 풍부한, 얘는 상상할 수 있는, 상상력이 풍부한. Imaginary 하면은 상상 속의 이런 뜻이 되지.